안녕하세요. 논현동 장군신당입니다. 오늘은 2020년 닭띠 운세를 좀 보겠습니다. 이분들 작년에도 좀 힘들었어야 돼. 어? 연애, 직장, 취업, 응? 돈, 모든 게 다 힘든 해운이었어요. 들삼재가 불어서 일곱수에 있어서 다 일곱수에 거쳐가지고 많이 힘들어라 힘들어라 했거든. 근데 이분들도 올해 상반기까지도 좀 힘들 것 같아. 어? 한 5월달, 6월달이나 돼야 좀 풀린다 하시는데, 어? 어떻게 하면 좋아요? 마음을 좀 단단히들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작년에 이별수들이 좀 많았어요, 이분들이. 어? 툭 하면 다 헤어졌어요. 이별했어요. 싸웠어요. 난리 요동도를 치시더라고. 어? 직장도 마찬가지였어. 어? 어떻게 해서 마지막 턱문에 딱 걸쳐갖고 떨어졌어요. 시험에 합격을 못했어요. 다 죽는다 죽는다 하는 분들만 들어왔지 좋다는 분이 하나도 안 들어왔었어. 근데 올해 기운도 그러시네요. 어? 물론 삼재가 들었다고 다 나쁜 건 아닌데 올해 5월달까지는 좀 힘들다고 보셔야 돼. 상반기 운에는 힘들게 가신다 하시니까 마음 조금 자정하시고 6월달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이분들 하반기로 들어가서는 괜찮아요. 좋아요. 응? 좋은 기운으로 돌아서고 안 됐던 직장, 어? 안 됐던 연애, 이별했던 사람들, 어? 다시 좋은 관계로 유지도 되고 또 새 인연들도 많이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도 눈치를 보고 이리 튈까 저리 튈까 이직을 할까 그 자리에 붙어 있을까 별의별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았어. 응? 근데 될 수 있으면 올해 이동하지 마셔. 그 자리에서 이동하지 마시고 그 자리 지키세요. 어? 이분들은 몸이 좀 안 좋다. 응? 여자분들이 특히 딱 이 네 안에 갇혀있는 형국으로 보여. 마음도 갇혀, 몸도 갇혀. 특히 결혼해서 살림하는 분들이, 응? 삼재팔란은 이분들이 겪게 생겼어 올해. 삼재팔란도 그렇고 즐거움도 그렇고 행복도 그렇고 가난함도 그렇고 부자도 그렇고 다 내 마음 안에 있는 거야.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나 혼자 다스리면서 치유를 좀 했으면 좋겠어. 우울증, 응? 조울증, 혼자 생각, 멍 때리는 거, 어? 이런 거 좀 마음 좀 내려놔 버려. 그냥 훌훌 털고. 그리고 이분들이 좀 소심한 성격들이 많아. 생각을 하면은 막 생각을 파고 들어가. 끝이 없어. 어? 그렇게 다 하다 보면 내 마음에 병밖에 안 생기는 우울증밖에 안 오는 거예요. 여자분들 바깥으로 좀 뛰쳐나오세요. 즐거움도 찾고, 예를 들어서 작은 소일거리라도 취미생활을 한다든지 마음에서 좀 깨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 마음의 병이 좀 들어오니까. 그리고 남자분들 직장생활을 하던 분들이 막 발동이 일어나. 또 무슨 발동? 남의 밑에 있기에 더럽고 안 입고 없다 이 말이야. 어? 더럽고 안 입고 와서 탁 차고 나가서 돈 이만큼 조금 벌어놨으니까 그놈 가지고 사업하려고 5만 가지 12가지 구상들을 다 하고 앉아있네. 무슨 망조들 일 있어? 어? 해운도 불길하고 돈도 이만큼 고생고생해서 벌어놨다가 한 방에 사업길 잘못 들었으면은 한 방에 톡 털어먹어. 망조드니까 그런 거 조금 눌러버려. 그냥 좀 눌러버려. 응? 힘들어도 자존심 상하고 더럽고 안 입고 와도 좀만 참으세요. 한 40 서너 살까지만 참으면은 이분들도 사업에 운이 들어오니까 그때 가서 사업 생각하시는 게 좋고, 또 투자하실 분들 올해 투자하지 마로. 응? 괜히 주식이나 어디다 갖다 막 문서 투기 투자 돈 까먹으러 가는 지름길이에요. 응? 올해는 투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건강들 챙기시는 게 좋으시고요. 자, 이분들은 그렇게 운이 삼재가 들었어도 50줄에 앉았어도 그렇게 기운이 그렇게 나쁜 기운으로 들어오진 않으시네. 이분들은 어디다 갔다가 내가 계획했던 거 생각했던 거 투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인간의 구설, 배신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믿었던 사람, 투자를 하더라도 내 직성, 내 촉대로 투자를 하세요. 남의 말 귀를 기울이지 마라 하시네요. 남의 말 들어서 좋을 게 없으니까 그런 거 조금 접어두시고 내 직성대로 내 생각대로 투자를 하시더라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자분들도 마찬가지. 이분들은 좀 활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50 드셨다고 50 넘었다고 늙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참 활동할 때니까. 응? 자손들 키워놓고 이제 어느 정도 자손들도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이 됐잖아. 작은 소일거리라도 찾아가지고 재미를 찾고 흥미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재물이 들어오는 해운이에요. 자, 이분들은 연세가 계셔도 그냥 가만히 앉아 노시는 분들이 별로 안 보이세요. 그리고 노실 기운들도 아니셔. 응? 어떤 분들은 찌들게 고생하는 분들도 많아. 어? 혼자 사시는 분들이 조금 많은 걸로 보이시고, 올해 기운들이 이분들이 몸이 좀 많이 급속도로 안 좋아진 걸로 보이세요. 근데 금전으로도 마찬가지, 몸으로도 마찬가지. 올해는 그렇게 좋은 운으로 보이지 않으시니까 투자도 조심. 몸, 사지, 육신, 뼈마디 물론 속병까지도 몸으로 치고 들어온다 하시니까 건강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 투자 얻다가 누구 믿고 돈 던져주지 마세요. 여기다 투자하면 떼돈 벌어, 저기다가 뭐 묶어놓으면 떼돈 벌어 믿지 마시고 가만히 현찰 가지고 쥐고 계세요. 응? 그러시면은 나중에 가서 내가 이길 수 있고, 나중에 가서 내가 재물 근심 걱정 안 하고 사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올해 해운은 덤덤하게 가시겠네. 그냥 오르막도 없고 내리막도 없고, 평탄하게 잔잔하게. 단 한 가지, 자손 때문에 약간의 신경 쓸 일, 재물 때문에 좀 신경 쓸 일, 그런 건 좀 비칩니다. 그런 것만 조심하시고 몸수로 아팠던 거, 건강만 좀 챙기시면 그냥 잔잔하게 가실 해운으로 보여주십니다. 닭띠분들 작년 올해 내년까지 삼재가 들어섰으니까, 자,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 많고요. 그리고 투자 같은 거는 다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해 그렇게 나쁜 기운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